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윙을 할 때에 적절한 몸통 스윙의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스윙은 백스윙으로 꼬아준 몸통을 목표 반대 방향으로 대칭 회전을 하면서 꼬아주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음. 어, 백스윙으로 꼬아준 몸통을 어, 백스윙으로, 백스윙으로 이렇게 꼬아줬죠. 어, 몸통이 약간 오른쪽에 가 있다는 겁니다. 꼬아준 이 몸통을 반대 방향으로 대칭을 이루면서 다시 꼬아주는 자세. 백스윙으로 오른쪽으로 꼬아줬지요. 그 다음에 대칭을 이루면서 다시 반대 방향 쪽으로 다시 또 꼬아주었죠. 이렇게 몸통 스윙을 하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스윙을 하려면은 양발, 양발, 무릎, 골반을 탄력 있게 지탱을 하여 줄 때만이 몸통 스윙을 원활하게 할 수가 있게 되어 강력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몸통 스윙을 원활하게 되지가 않는다면은 우리가 임팩트를 할 때 공의 힘을 밀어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비거리가 자꾸 안 난다고 하시죠. 이게 이제 다 스윙의 자세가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비거리가 나지가 않는 것입니다. 자, 몸통을 오른쪽으로, 백스윙 쪽으로 꼬아준, 살짝 꼬아줘 가지고 다시 반대편으로 풀어주면서 다시 꼬아주면서 공을 밀 때만이 본인이 원하는 그 임팩트의 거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네. 백스윙으로 꼬아준 몸통을 반대쪽까지 이렇게 같이 이게 몸통이 원활하게, 어, 원활하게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 백스윙 할 때는 약간 공은 보고 있지만은 몸통은 약간 오른쪽에 가 있죠. 그냥 공을 밀면서 보면서 또 몸통이 반대편으로 또 다시 어, 목표 가는 반대편 쪽으로 이렇게 다시 꼬아주는 자세. 이럴 때만이 임팩트를 원활하게 할 수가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스윙을 할 때에 몸통을 움직이지 않고 스윙을 하게 된다면은 자세가 뻣뻣하게 되어 임팩트 시 비거리를 잘 만들어낼 수가 없게 되어 볼이 답답하게 나가게 될 것입니다.
스윙을 할 때에 몸통을 그대로 정면에 놓고 스윙을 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임팩트에서 공을 원활하게 끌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몸을 안 꼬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되겠죠. 공은 보기는 보는데 몸통은 하나도 안 돌아가요. 그냥 정면에서 왔다 갔다 하지, 상체가 약간 백스윙 가는 쪽으로 비틀었다가 공을 치면서 반대편으로 다시 대칭을 이루면서 이렇게 꼬아주는 자세로 임팩트를 해야 비거리가 나고 답답하지가 않는 스윙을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몸통 스윙을 해줘야 하는 것은 파워를 내려고 하는 목적도 있지만은 최대한 몸통의 근육을 이용하여 일관성 있는 스윙을 원활하게 해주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스윙을 할 때에 무조건 세게 친다고 파워를 낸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몸통의 스윙 근육을 이용을 해서 스윙을 밀어줄 때 그때 더 강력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에 오른쪽으로 약간 이완되면서 그러면서 내려올 때 반대쪽으로 또 근육이 또 이완이 되면서 이렇게 등의 근육과 허리의 근육, 뭐 배의 근육, 이런 근육들이 움직여졌기 때문에 몸통 스윙으로 강력한 파워를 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임팩트가 원활하게 돼서 비거리를 쭉쭉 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몸통 스윙 시 양발, 음, 양팔, 그 다음에 무릎, 무릎, 그 다음에 골반, 음, 이렇게 탄탄하게 받쳐 주어야 볼을 칠 때 탄력을 잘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 몸통의 중심이 되는 하체를 탄탄하게 시켜주지 못하게 된다면은 임팩트 시 상체가 일찍 일어나게 되며 몸이 앞으로 쏠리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음, 볼을 칠 때 하체를 좀 단단히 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힘을 꽉 주라는 게 아니고, 어, 지면에다 양발을 딱 디디고, 그 다음에 무릎도 살짝 이제 앞으로 내밀어야 되겠죠. 내밀면서 좀 탄탄하게 가지고 있다. 힙은 약간 그냥 가서 툭 이렇게 쓰지 말고 힙을 약간 이렇게 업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체가 약간 단단하다. 힙을 up을 시키고 안 시키고에 있어서 하체가 탄탄하다 안 탄탄하고 틀려요. 그래서 조금 강력한 파워 임팩트를 내려면은 힙을 약간 탄탄하게 약간 hip up을 시켜줘 봐요. 그러면 무릎과 양발에 탄탄함이 느껴집니다. 원활하게 거리에 맞는 거리, 비거리를 만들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또 하체가 중심이 잘 만들어지지가 않는다면은 임팩트 시 상체가 일찍 일어나게 되면 몸이 앞으로 많이 쏠리게 돼요. 하체를 그냥 힘없이 쭉 늘어지고 있다가 공을 밀면은 이렇게 돼요. 여기가 지탱을 못 해주기 때문에 상체가 공하고 같이 따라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버텨 주지를 못해 피니시 자세를 왼쪽에 벽도 안 만들어지고 몸의 중심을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몸이 앞으로도 쏠리게 돼요. 이렇게 상체를 약간 뒤로 이렇게 해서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 중하체가 약하, 약하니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쏠리게 돼요. 공을 보기는 봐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그냥 중심을 못 잡아서 상체가 앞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 피니시 자세, 마지막 피니시 자세 때는 이렇게 가슴을 딱 목표 방향에다 놓고 이렇게 자세를 잡아줘야 된다는데 이 하체가 음, 받쳐주지를 못하면은 이렇게 앞으로 쏠리고 몸이 앞으로 쏟아지게 그런 스윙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백스윙을 시작할 때 동작을 신중히 하여야 하며 클럽을 양팔과 몸통을 이용하여 함께 뒤로 움직여 주어야 하며 팔이 몸통에서 팔과 몸통이 하나로 동시에 움직여 줄 때 팔이 몸통에서 떨어지지 않고 몸통과 조화를 이루어지면서 헤드 페이스 중심에 볼을 맞추게 되어 방향성과 거리를 향상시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스윙을 할 때에 이 팔과 몸통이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몸통 따로 팔 따로 이렇게 각각 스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동시에 같이 백스윙을 하면은 팔이 나가면은 같이 몸통도 같이 밀어줘야 되고 공 임팩트 밀 때도 같이 어, 몸통을 팔하고 같이 밀어줘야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스윙을 할 때 적절한 몸통 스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